자, 오늘은 슬기로운 수학 생활에서 시험을 잘 치는 법에 대해서 너희들이랑 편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인 거야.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잖아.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하면 뭐해? 시험을 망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물론 인생을 깊게 길게 보면 그 과정이 다 의미가 있지만 짧게 우리의 입시 생활을 보게 되면 시험을 한 번 망할 때마다 내가 원하는 대학에서 멀어지는 거잖아. 여기서 쌤이 퀴즈 하나 내볼까? 우리가 시험을 망할 확률이 클까요? 시험을 잘 칠 확률이 클까요? 되게 재밌는 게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쌤이 보면 시험을 망합니다. 망함. 폭망이네, 폭망. 시험을 잘 치기가 어렵다는 거야. 왜냐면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시험을 마치 공부랑 똑같이 생각하고 있는 거야. 공부를 잘하면 시험도 잘 칠 것이다. 이게 아닌 거야. 공부를 많이 하면 시험을 잘 친다. 이게 아니더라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그 내용을 조금 설명해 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 자, 여기 보면 시험을 열심히 공부를 한 학생들을 위한 내용이야. 머리가 나쁜가? 왜 시험을 치면 망하는가? 분명히 학원에서 모의고사 쳤을 때는 시험 결과가 좋았는데 막상 실전에 가니 망했다는 거지. 대부분 아이들이. 그 이유는 바로 여기 나와 있어. 당연히 시험은 실전이 다다. 다다는 뭘까? 맨날 이렇게 나와 있다. 시험은 실전이죠. 이 한 줄이 얼마나 큰 숨겨진 뜻이 있는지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야. 쌤 제자 중에 여학생인데 너무나 열심히 공부를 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아버지 의사, 엄마 변호사야. 유전도 좋죠. 오빠 서울대학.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걔 같은 경우는 학원 다니면서 인강 듣고 과외까지 했어. 목표가 어디니? 쌤 저는 무조건 의대입니까? 의대. 근데 얘가 우리 학원 만약 100명 중에 모의고사를 치면 100명 중에 한 5등 안에는 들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나쁘지 않죠. 근데 얘가 학교 가서 그럼 쌤 이 정도면 거의 한 1등급 나오겠다 싶었어. 시험을 치니 폭망했어요. 4등급이 나왔다 이 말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애 울고 보고 난리 났다 이 말인 거지. 여기서 학원을 옮겼으면 선생님은 얘를 고쳐주지 못했어. 근데 얘가 쌤하고 좀 관계가 좋았겠죠. 쌤도 얘가 이뻤어. 열심히 하니까. 얘도 쌤을 믿고 따라와 줬고. 그래서 하루는 야, 시험지 다 들고 와 해가지고 그 풀이 과정을 싹 다 보고 똑같이 풀어봐라 해서 시간을 재고 풀었단 말이야. 근데 학원에서 치니 성적이 잘 나오더라 이 말인 거야.
그 시험지를 보고 학교 시험지를 보니까 야, 다른 게 많더라는 거야. 되게 재밌죠? 이런 학생들이 쌤이 운 좋게 많이 만나게 된 거야. 쌤도 시험에 약한 사람이거든. 대부분은 시험에 약해요. 실전이라서. 그런데 이런 학생들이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 쌤이 어떻게 될까요? 아, 학생들을 고쳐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됐지. 우리가 실전을 들어가게 되면은 가장 뭘 조심해야 되냐? 이 긴장감이에요. 긴장감. 긴장을 하게 되면 무조건 실수를 하게 돼. 여기서 이런 생각한다? 쌤, 저는 E라서, 긍정적이라서, 밝아서 긴장 별로 안 해요. 정말 멍청한 소리예요, 여러분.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너희들 그 뭐 아이돌 뭐 그런 대회 같은 거 있잖아. 랩 대회 이런 거. 배틀하고 막. 거기에 그 사람이 성격이 밝다고 그래서 실력이 다 나오냐? 그게 아니더라는 거야. 이것은 그 사람의 어떤 성격이랑 상관이 없어요. 시험이 긴장감을 느끼는 것은. 개인적일 수도 있고 외부적일 수도 있거든. 예를 들어서 나는 괜찮은데 엄마가 미친 거야. 내 성적에. 계속 압박을 주고 내 성적에 엄마가 불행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나도 그 감정을 받더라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이 긴장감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된다는 말인 거야. 무조건 긴장을 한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긴장을 하면 실수가 일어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학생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실수를 많이 했냐? 잘 들어보세요. 얘는 그 인강도 당연히 그런 되게 유명하신 분들, 스타 강사분들 인강 들었겠죠. 그리고 그분들은 자기만의 다 기술이 있어. 그 기술. 그 기술에는 뭐 풀이법부터 시작해서 어떤 단순 어떤 계산법 같은 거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막 감탄을 하죠. 근데 그분은 얘들아 생각해봐. 천상계야, 천상계. 수학적으로 막 타고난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분들이 어떤 기술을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려면 쌤 보기에 최소한 내가 한 1%짜리 들어, 아, 1%라 최소한 2% 정도는 돼야 돼. 어떤 나도 타고남이. 그게 아니면 평상시에는 잘 했다 이 말인 거야. 이 기술들을. 그런데 실전에 가니 나도 모르게 안 되더라 이 말인 거야. 그래서 분명 이거 이렇게 풀었는데 하면서 했는데 안 되더라 이 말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 진정한 내 것이 되기 힘들다 이 말인 거지 보면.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어떤 계산 과정도 어떤 자기만의 방법이 아니라 배운 걸 쓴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풀이 과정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가 있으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야 되는데 얘는 평상시에 모의고사를 칠 때는 여기서 바로 넘어가서 문제를 풀었다는 거야. 뭐 암산을 하든 기술을 쓰든. 그러니까 더 빨리 풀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모의고사를 칠 때는 시간이 남았다는 거야. 근데 가서 긴장을 하니 얘가 안 되더라는 거지. 실수가 발생하더라 이 말인 거야. 어? 안 풀려. 그럼 어떻게 돼? 우리는 그런 말 하죠. 말린다고 그러지. 그래서 시간 조절 실패하고 불안해서 더 실수가 많이 벌어진다 이 말인 거야. 자, 쌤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이거죠. 실전을 준비해라. 나만의 방법으로. 나만의 방법. 내 걸로 공부를 해라 이 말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일단 내 걸로 공부해서 실력이 1등급이 된 이후에 그때 그 선생님들의 어떤 기술을 자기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세요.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두 번째가 뭐냐면 100점을 원한다면 200점을 준비해야 되는 거야. 왜? 실력은 무조건 깎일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200점을 준비했는데 내가 80점이 꺾여도 나는 100점을 넘어가 버리죠. 이건 예전에 뭐 가수든 운동선수도 똑같아. 내가 본 경기, 본 무대에서 연습만큼 실력이 나오려면은 훨씬 더 많은 연습을 해야 된다 이 말이겠죠. 이해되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우리는 긴장감을 해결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지. 어우, 좀 피곤한가 보다. 혀가 꼬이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는 안다고 착각하는 거야. 이게 가장 커. 이 수학이라는 과목이 뭐냐면 만약에 18번을 틀렸어. 우리는 18번 틀리면 오답 안 하는 놈들이 대다수죠. 걔는 그냥 풀지를 마, 아예. 왜? 공부했다고 착각하니까. 그리고 조금 공부한 놈도 오답 한 번 해. 그런데 말이야, 수학을 한 번 틀린 문제를 또 틀릴 확률이 거의 94%야, 얘들아. 그리고 오답 노트 한 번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야. 어떻게 되냐? 최소한 3번, 많으면 4, 5번을 풀어봐야 된다는 거야. 틀린 문제를. 선생님, 그러면 문제집 A 문제집 있고 B 문제집 있고 C 문제집 있는데 이거 다 풀어야 되는데 언제 다 해요? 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 틀린 문제를 완벽하게 내 걸로 못 만들면 이거 풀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야. 수학이라는 것이. 왜 전부 다 연결되어 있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몇몇 문제만 출판사마다 특별한 문제가 있지만 그럼 뭐해? 기본적인 중상위권 문제들을 다 틀려버릴 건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내 걸로 만드는 작업을 꼭 해야 된다는 거야. 그것은 뭐야? 아, 최소한 반복학습, 반복을 3번에서 5번 정도 하고 플러스 뭘 하냐? 설명을 해야 돼. 누구에게? 친구에게. 나보다 공부 못하는 애가 있으면 좋죠. 걔한테 가르쳐주면 돼. 근데 걔가 그걸 원치 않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가상의 나를 만들어서 가상의 친구한테 이것은 이렇게 돼서 이 풀이 과정을 전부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래야지 그 문제가 정확하게 내 것이 된다는 거지. 마지막으로 뭐냐면 이거는 뇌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들인데 시험은 공부가 아니야, 얘들아. 탐색과 재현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공부를 많이 하면 시험을 잘 친다고 생각하는 거든. 시험 성적이 높다. 근데 이게 아니더라 이 말인 거야. 이게 띠 틀렸다 이 말인 거야. 왜냐하면 공부는 우리가 두뇌가 있었을 때 얘들아, 공부는 뭐야? 머리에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암기를 하고 반복을 한다는 거지. 넣는 거야, 넣는 거. 그러면 지식이 쌓이겠죠. 시험이란 건 뭐야? 여기에서 지식이 쌓였는데 시험 문제 있죠, 문제. 그게 뭐야? 출제자의 의도죠. 이 문제를 보고 맞는 지식을 재현해야 되는 거야. 꺼집어 내야 된다 이 말인 거야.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얘들아. 근데 우리는 평상시에 뭘 하냐? 여기에만 몰두하고 있어. 얘를 안 하더라 이 말인 거야. 얘가 제일 중요한 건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나의 지식을 찾아서 밖으로 꺼내는 연습을 해야 돼. 시간 제한도 있죠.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 된다 이 말인 거야, 훈련에. 어떻게 하냐? 가장 만만한 게 그거야, 얘들아. 보면 백지 테스트, 백지 테스트. 근데 수학은 백지 테스트 하기 힘들죠. 개념 빼고는. 가장 만만한 게. 그래서 백지에다가 내가 아는 것을 끄집어내는 거죠, 보면. 두 번째가 중요한 게 뭐냐면 매핑이야, 매핑. 쌤은 이거를 이제 매핑으로 명칭하는데 그게 뭐냐? 지식이 여기 막 이렇게 섞여 있어. 그럼 찾기가 힘들지. 어떻게 돼야 되냐? 지식이 딱 목차가 정해져 있어야 내 말인 거야. 목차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바뀌었어, 왜? 그래서 쌤이 항상 공부할 때 목차 알아라는 거지. 여기에 1단원, 2단원, 3단원이 있을 거고 각 단원에 뭐가 있어? 소단원이 있잖아, 보면. 이 소단원에 어떤 유형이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번 시험 범위에서 어떤 단원에 어떤 소단원이구나 알아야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시험 치기 전에 연습을 하셔야 된다, 이 말인 거지, 보면. 그래야지 정해진 시간 안에 내가 출제자가 물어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게 아니면 어떻게 되냐. 분명히 본 문제인데, 야, 이거 분명히 봤는데 안 풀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시간은 계속 가. 그럼 어떻게 된다? 말린다는 거지. 시험은 말리면 끝이죠, 여러분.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낚이면 끝이야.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들 있죠. 선생님 말해준 것들, 큰 틀은 이걸 가지고 우리는 시험 치르기 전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공부를 하는 것은 시험을 잘 치는 게 아니라 시험을 준비하는 거죠. 시험을 잘 치는 방법은 이 방법을 꼭 자기 걸로 만들어서 내가 딱 공부한 만큼 이상의 결과만 가져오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뭐 좀 있으면 시험을 치지만 항상 손해보는 그런 학생이 아니라 내가 공부한 이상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학생이 됐으면 좋겠어. 다들 화이팅!